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오늘 제가 타볼 녀석은요, 이 뒤에 서 있는 큰 덩치의 GV80입니다. 럭셔리 SUV full size이면서도 패밀리카를 또 표방하는 차이기 때문에 이 차를 시승하면서 가족여행을 테마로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을 태우고 근교를 좀 놀러 갔다 오는 걸 시작하면서 시승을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얼마나 럭셔리하고 얼마나 좋은지 이 가솔린 모델, 가솔린 3.5T 모델을 함께 시승해 보시죠. 길을 떠났는데 도로가 막히네요. 현재 cruise control auto 주행을 해놓고 HDA에 80km, 시속 80km cruise control을 놨고요. HDA2의 특성은 있는 정체 구간에서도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이겠죠. 그래서 한 15초 지나면 이제 경보 계기판에 경보는 뜨지만은 이렇게 앞에 차가 거북이 걸음을 하면서 가다서다를 해도 전방을 주시하려네요. 거북이 주행을 하더라도 이렇게 차가 알아서 세워주고 차선도 유지하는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갈 때 요거 반자율 주행 한 반쯤 믿으면서 차 구경도 한번 해보죠. 1년 만에 타봅니다. 제가 이 차를 이제 시승회 때 이제 공식 시승회를 하고요. 아마 코로나 이전 마지막 단체 시승회였을 거예요. 벅적지근한 행사였는데 거기서 이제 감탄했던 차를 이제 1년 만에 제가 개별 시승으로 타게 되고요. 그때는 이제 디젤 차였지만 이번엔 가솔린 3.5 모델입니다. 그래서 ambient light, 일자로 파인 송풍구 이런 게 이제 이 제네시스 라인업의 실내 디자인의 모태가 됐던 차가 바로 GV80입니다. 두 줄의 테일 램프와 crest 그릴, 방패 그릴까지. 공조는 이렇게 아우디 비슷한 LCD 터치 스크린과 그리고 실제 버튼이 같이 혼재된 그런 방식이고요.
너무 좀 뒤에 있는 것 같지 않아?
우리 딸이 뒤에서 지금 신기해서 차를 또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시승차로 좀 꽤 오래 타가지고요. 보시면은 이 우드 그레인 장식도요, 이제 좀 이렇게 손때가 타가지고 실제 그 나무 결에도 이제 까맣게 손때가 들어가서 이제 좀 약간 앤티크한 그런 좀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이게 손때가 타면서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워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차예요. 또 1년 만에 탔는데도 또 감탄을 하네요. 길이 막히니까 안전하게 도로 상황에 맞춰서 조심조심 운전하면서 계속하겠습니다. 자, 버추얼 길 안내 스크린을 보고 계십니다.
피기는데 진짜 frog 같잖아.
뒤에는 지방방송이 지금 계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Elephant는 진짜 cow 같잖아.
HD2 모드 고속도로에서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차선을 바꿔도 된다. 그래서 참 이 차선 바꾸긴 참 힘들어요, 진짜. 제가 그 자동으로 차선 바꾼 기능을 한번 시도해 봤는데요. 이게 뭐 당최 <laughs> 되질 않네요. 핸들을 잡으라 그러네요. 네. 이거는 뭐 다음 기회에 또. 그래도 안전하게 제한 속도를 딱 지키면서 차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차선을 지키면서 운전을 하도록 도와주는 아주 편안한 장치를 제가 10분 활용하면서 즐기면서 크루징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최고의 크루저네요. 장거리 주행으로는 정말 이거만큼 좋은 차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높아서 시야 좋지, 승차감 좋지, 무지하게 조용하지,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연비도 리터당 6.7km 그래도 많이 올라왔네요. 연비를 타는 차는 아닙니다만은 지금까지는 so far so good입니다. 네, 야간 비행인가요? 놀러 나갔다가 가족여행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핸들을 또 잡았습니다. 제네시스 GV80의 화려한 실내를 야간 비행 맛보기 테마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화려한 그래픽으로 지금 차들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 이것도 특징이지요. 지금 HDA2 cruise control을 놓고 좀 천천히 달리면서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지금 스케치 <laughs> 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잘 밟고 있으면서 차가 좀 꽤 많거든요. 근데도 안전하게 거리를 유지하고 운전하는 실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정말 편안하고 좋은 차네요. 우리 가족도 정말 만족을 하면서 좀 이 승차감과 이 라이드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이 차를요, 제가 또 본질을 알아야 되니까 야간 비행 2 잡아 돌리기를 좀 해야겠죠. 산길도 좀 가보고, 제로백 테스트도 좀 해보고 차를 한번 한 개까지 한번 밀어붙여 보겠습니다.
버터는 부드럽다.
네, 야간 비행 시작했습니다. 이제 가족들을 안 태우고요. 저 혼자 타면서 이제 조용히 달리고 있고요. 조금 있으면 터널을 들어가겠네요. 이 차가 터널을 들어가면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하여 자동으로 내기순환 모드로 바꿉니다. 하는 이제 멘트와 함께 외부 공기가 차단이 됩니다. 터널 아니래 가지고 약간 그 외부 소음이 들어오지요. 근데 소음 얘기를 먼저 해야 되겠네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 소음 억제입니다. 정말 조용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겠네요. 제가 뭐 시승을 차를 많이 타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지금까지 타본 차 중에서는 가장 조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차는 그 active noise cancellation까지 적용이 됐다 그러죠. 뭐 다른 차종에도 많이 적용이 됐는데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진일보 해가지고 그 0.001초의 반응 속도를 가지고 모든 그 외부 소음에 빨리빨리 반응을 해가지고 노면 소음, 그러니까 외부 소음과 노면 소음을 아주 훌륭하게 잘 억제한다 그러고요. 특히 이런 저의 교량 같은데 그 이음매를 넘을 때 타박하는 소리가 지금도 났죠? 아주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약 600m 앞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다 타면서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속도계 오차를 감안해 가지고 HDA를 지금 80km에 맞춰놨는데 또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돼가지고 90km에 맞춰놨었는데 이걸 80km 제한 속도에 맞춰서 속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이런 점도 참 편한 점이고요. 예. 저번에도 뭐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그 지능형 헤드램프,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듯이 쫙 갈라집니다. 앞에 장애물이나 반대편에 차가 있으면은 갈라지는 거, 램프가 갈라지는 거, <laughs> 이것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정말 최고의 크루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 하이웨이 cruising, 이렇게 편안하게 고속주행, 정속주행을 할 때에는 진짜 이 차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낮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높은 차체에서 비롯되는 그 commanding view, 아주 시원한 그 시야와 함께 조용한 차체, 그리고 부드러운 승차감, 뭐 모든 게 나무랄 데가 없네요. 근데 이 차 이제 본질 한번 이제 잡아 돌렸을 때, 좀 세게 달려봤을 때 어떨지가 궁금하네요. 자, 산길 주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오르막길 주행이고요.
이제 산길 주행 출발하겠습니다. 늘 하듯이 먼저 노멀 모드, 컴포트 모드를 놓고 주행을 하다가 중간에 이제 스포츠 모드로 놓고 달려보겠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 범프 구간을 지나게 되겠고요. 네, 범프를 풀로 이제 진짜 풀 가속을 하면서 넘었는데요. 약간 펑 하고 뜨는 느낌은 있었지만은 뭐 그닥 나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과속 방지턱입니다. 브레이크는 부드럽게 잘 듣고요. 네, 한 번 정도 살짝 출렁하고 잡아주는 정도의 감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어떨까요? 앞에 또 차가 있어가지고 빨리는 못 돌 것 같고요. 한번 진입만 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꽤 안정적으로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이 등치에 의외인데요. 그리고 특히 제가 저번에 디젤을 탔을 때, 디젤을 이제 와인딩 주행이나 좀 칼치기를 좀 했을 때는 약간 불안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앞에가 너무 무겁다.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을 때 앞으로 너무 제동력이 쏠려 가지고 뒤가 좀 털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었는데, 가솔린 모델은 전혀 그렇지 않네요. 이 차는 3.5, 가솔린 3.5 터보 GV80의 가장 상위급 모델입니다. 예, 앞을 비켜주셔가지고 추월을 하겠습니다. 예, 코너 진입, 급브레이크 들어갑니다. 예, 스무스하지 않게 들어갔는데, 네, 전후 밸런스가 훨씬 좋아졌고요. 네, 타이어 접지력도 나쁘지 않고요. 뒤뚱뒤뚱합니다. 워낙 무게중심이 높고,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긴 차기 때문에 뒤뚱뒤뚱 하긴 한데 괜찮네요, 이 정도면. 근데 이제 스포츠카, 스포츠 세단 이런 것처럼 이렇게 꽂아 넣은 대로 <laughs> 던져 넣는 대로 정확하게 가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느긋함과 그리고 세밀한 컨트롤이 좀 필요하긴 한데요. 꽤 안정적이네요.
자, 여기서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네, 출력이 이미 약 반으로 줄었습니다. 반, 네, 75%? 그래서 조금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고요. 저번에 탔던 G70, G70처럼 뭐 완전 풀 스포츠 모드, 그러니까 기어를 갖다가 막 붙잡고 있는 정도의 그런 스포츠 모드는 아닙니다. 그래서 한 G80에서도 느꼈듯이 한 3000rpm, 4000rpm 정도에서 그냥 홀딩하는 정도 기어를, 그 정도의 스포츠 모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약하긴 하죠. 근데 진짜 이 등치를 <laughs> 정말 잘 끌고 올라가고 잘 다스리네요. 이 정도면은 SUV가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 기대했던 것만큼 그 노멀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하고 해서 그 차이가, 컴포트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하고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이 부분 조금 좀 <laughs> 제 기대는 조금 못 미치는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모드를 놨어도 그렇게 fun하지가 않다, 뭐 그렇게 설명을 드려야 할까요? 예, 그렇게 아주 짜릿한 느낌이 막 배가 되는, 제가 G70을 타다가 좀 약간 좀 spoil 됐다 그러죠? <laughs> 예. 거기 눈높이가 너무 올라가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차가 이제 스포츠카는 분명히 아니니까는요. 그런 거를 감안하면은 충분히 이제 납득할 만한 그 와인딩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스포츠 모드에서 조금 더 fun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염화칼슘 많이 뿌려놔가지고 여기서는 좀 세게 못 달리겠네요. 제가 이제 <laughs> 요쯤에서 이제 페이스를 많이 올리는데 <laughs> 예, 그냥 버텨보게. 예, 저 접지력을 잃습니다. 지금 염화칼슘 뿌려놔가지고 미끄러워서 이렇게 툭툭툭툭 밀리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속도를 줄이고 어차피 다 끝났으니까 조심해서 올라가야겠습니다. 뭐 그래도 순식간에 또 짧은 uphill 구간이 끝났네요. 내려갈 땐 천천히 내려가면서 종합적인 그 주행 성능, driving dynamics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이제 험난했던 오르막길을 <laughs> 뒤로 하고 다시 내리막길을 이제 돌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차 좋네요. <laughs> 저는 차라면 다 좋아하는 사람이긴 하지만은요. 일단 이 차는 <clears throat> 짐차입니다. 예, 높은 SUV예요. 큰 바퀴에 큰 휠 하우스에 또 바퀴가 차체에서 많이 떨어져 있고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길고 험로도 주파할 수 있는 SUV입니다. 찝차입니다. 찝차. 네. 물도 건널 수 있고 그런 이제 높은 차하고 무게가 2톤이 넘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 치고는 잘 달리네요. 제가 사실은 어저께 그저께 이제 이 차를 타면서 이제 가족을 모시고 이제 나들이도 살짝 갔다 오고 했는데 조금 제가 좀 거슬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 차에서. 분명히 이제 컴포트 성향으로 만든 이제 SUV이고 이제 럭셔리 SUV다 보니까 승차감에 많은 초점을 맞췄는데요. 제가 좀 안 좋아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제 초반에 조금은 이제 좀 승차감을 위해서 부드럽게 해놓은, 느슨하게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서스펜션이 이제 바퀴가 아래 위로 움직일 때 그 초반엔 좀 이렇게 느슨하면서 이게 이제 충격을 세게 받거나 그래서 이제 서스펜션이 더 많이 눌릴 때, 많이 늘어날 때 더 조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스트로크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포지션에 따라서 그 댐핑을 좀 달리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잔진동 흡수도 잘하고 이렇게 좀 안락한 편이었는데, 제 취향에는 이 정도의 컴포트 성향의 SUV면은 조금 더 body motion이 좀 느렸으면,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게 좀 천천히 움직였으면, 더 부드러웠으면 하는 느낌이 좀 그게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충격을 받으면 얘가 차가 튀더라고요. 네, 차가 튀기도 하고 이렇게 띠용 하고 이제 고무공처럼 탱탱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G70 승차감인데, 예, 하는, 예, 약간의 그 불쾌한 그 빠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 승차감에서. 그래서 이거는 좀 고급차답지 않다 하는 느낌이 들면서 또 이제 이런 우려가 있었죠. 아, 이거 잡아 돌려가지고 센 범프 같은 거 만났을 때 이거 놔버리는 거 아닐까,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다행히도 <laughs> 그 우려는 기우였습니다. 그러니까 딱 그 다이나믹한 승차감, 조정 성능과 그 로드 홀딩, 그리고 노면 접지력, 그러니까 바퀴를 이제 그 노면에 붙여주는 그런 컨트롤 하고 이제 승차감하고의 그 경계선에서 쫙 그 밸런스를 잘 맞췄어요. 그래서 일정 부분 좀 이제 희생을 한 게 그 driving dynamics, 그러니까 Fun을 위해서 좀 더 날렵하게 노면을 박차고 나가는 그런 컨트롤, 스포티한 승차감을 위해서 컴포트를 약간 버렸어요. 근데 그게 좀 이도저도 아닌 게 좀 어정쩡한 부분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달릴 때는 사실 조금 이거 좀 튀는 부분도 있네? 왜 이러지? 하는 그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차의 기본기 자체는 굉장히 좋았고, 이런 도로, 이 와인딩 도로에서 시계 달렸는데도 불안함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다른 사실 투아렉을 참 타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투아렉하고 비교했을 때 어땠을까, 어떨까 하는 느낌. 그리고 이제 링컨 이제 에비에이터 그런 차들하고 타봤을 때 저의 느낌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5 시리즈, 그러니까 X5는 이제 타봤고요. 그리고 GLE를 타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GLE보다는 얘가 더 좀 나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X5보다는 스포티함은 좀 모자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좀 컴포트 쪽에 좀 많이 그걸 맞춰놓은 세팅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은 있네요. 하지만 승차감도 괜찮고 운전하기 편하고, 딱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조용하다. 조용해요. 지금도 이 포장된 지 오래된 와인딩 도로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줄까지 쳐놓은 데서 이렇게 덜컹덜컹덜컹 가는데도 지금 소리 안 들리시잖아요. 원래 이렇게 여기 지나갈 때 타각타각 타각타각 하고 그 타이어가 붙여놓은 거를 때리는 그런 소리가 나면서 막 덜컹덜컹 하는데 최소한 소리는 안 나지 않습니까? 참 세팅을 잘했네요. 절묘하게 잘한 것 같고요. 이 차는 이제 철저하게 미국 시장에 맞춰줘서 이제 좀 세팅을 했는데, 마냥 부드럽게, 예를 들어 캐딜락 XT6죠. XT6처럼 이렇게 마냥 부드럽게 그리고 이렇게 떠가는 듯한 그런 승차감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좀 약간 독일차의 향기를 좀 밀어 넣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게 좀 약간 덜컹하는 그런 승차감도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되겠네요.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고 라이드 핸들링 밸런스가 좋고요. 특히 이 핸들링 손맛이, 물론 이게 SUV입니다만은 요즘 어차피 다 전동식 스티어링이 돼가지고 손맛이 없어졌다, 피드백이 없다, 이제 그렇게들 많이 참 비판을 하시는데, 그 전동 스티어링 휠 장착된 차 중에서는 승차감이, 아니 승차감이 아니고 그 손맛이 상타치 윗급에 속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손맛이 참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티어링 굉장히 빠르거나 민감하진 않지만은 아주 정확하고요. 적당한 반발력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차가 내가 이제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반응해주는, 인풋하는 대로 정확하게 반응해주는 그런 차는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뭐 스포츠 주행을 한다거나 그런 용도로 쓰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좀 좋은 점이 이제 디젤 모델은 제가 사실 좀 많이 실망을 했어요. 이 차에 그 밸런스가 좀 안 맞더라고요. 근데 가솔린 모델 역시 이제 팰리세이드 때도 그랬지만 이 차는 가솔린 모델, 가솔린 엔진을 위해서 세팅하고 개발하고 그걸 염두에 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훨씬 밸런스가 낫고요. 연비 때문에 이제 디젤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저는 GV80, GV80을 구매를 하신다면은 그냥 쌍수 들고 저는 가솔린 모델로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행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참 좋은 차 마음에 드네요. 이 차는 갖고 싶다? 저는 사실 갖고 싶진 않습니다. 너무 커요. 너무 크고 뒤뚱뒤뚱거리고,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차는 분명 아닙니다만은 아주 훌륭한 SUV입니다. 이것으로 리뷰 마치겠습니다.